내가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상고해도 <clears throat> 성령 받고 하나님 말씀을 상고하는 거하고 성령 받지 <clears throat> 안 하고 못하고 성경 읽는 것과는 전혀 다르다. 그걸 내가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피조물은 하나님께서 어떻게 창조하셨나? 풀은 왜 창조하셨고 채소는 왜 창조하셨나? 다윗은 정확히 설명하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 말씀을 성령 받지 않고는 알 수가 없어요. 풀은 짐승을 위해서 창조하셨다. 사람은 뭘? 채소를 위해서. 채소는 사람을 위해서 만드셨다. 분명히 기록됐잖아요. 그래서 <clears throat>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왜 하나님께서는 무엇 먹고 무엇 먹지 말라고 구분하셨나? 그걸 내가 알아야 되죠. 그걸 알지 못하면 성경을 읽어도 그냥 지나가 버리는 거죠. 아, 뭐 그렇게 시로 적었으니까 그건 한낱 <clears throat> 몇천 년 전에 시에 불과하다. 그렇게 뭐 치부해버리고 지나가는 사람 보고 뭐라고 하겠습니까? 그건 어쩔 수가 없어요. <clears throat> 그 인위적으로 설득해서 그 사람마다 그 사명이 다 다르다. 왜 그러냐? 유대인들을 보면 모릅니까? 아브라함 때서부터 믿음의 조상이라는 아브라함 때서부터 보세요. 사명이 다 다르잖아요. <clears throat> 그런데 하나님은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다. <clears throat> 이것이 나의 영원한 이름이다. 밝히시잖아요. 하나님의 존재는 어떤 존재냐? 아브라함에게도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이시고 이삭에게도 하나님이시고 야곱에게도 하나님이시다. 그걸 깨달으라는 거예요. 주인이시라는 얘기예요.
근데 그걸 깨닫지 못하면 혼돈에서 벗어나지 못해요. 하나님만이 주인이시다. 나의 주인이시다. 그런 말을 우리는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시다. <clears throat> 내가 피조물인 것을 올바로 안다면 피조물이 하늘 아래서 어떤 것으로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 이 표면적인 사람이 나를 생각하는 사람은 잘못 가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에게 자신이 성경을 읽어라. 늘 여러분이 말씀드리는 게 그거예요. 내가 하나님 말씀을 읽지 않으면 <clears throat> 다른 사람에게 속아도 내가 속는 걸 모른다는 얘기예요. 속는 걸 모르는 사람한테 아무리 얘기한다고 그 사람이 알겠습니까? 모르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수학 공식을 만들어 놓고 둘 더하기 둘은 넷이다. 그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근데 모르는 사람한테는 둘 더하기 둘은 여섯이다. 둘 더하기 둘은 열이다. 그 모르는 사람한테는 그게 정답인 줄 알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어려서부터 소위 가감승제라고 그러잖아요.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그걸 정면으로 정식으로 배운 사람은 아, 이거 잘못된 거구나. 금방 알지요. <clears throat> 그거와 똑같다는 얘기. 내가 하나님 말씀을 창세기 1장부터 올바로 알면 다른 사람이 뭐 창세기 뭐 몇 장을 가지고 무슨 얘기를 하고 또 사무엘 상을 가지고 하를 가지고 열왕기 상하를 가지고 여러 가지 있잖아요. 출애굽기, 레위, 민수기, 신명기나 모세오경을 가지고 뭐라고 한다. 금방 알지요. 그래서 성령 받고 성장하라는 얘기. 어린아이 때는 안 와요. 모르지요. 성장해서 이제 사리를 분별할 줄 알면 분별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사람을 사도 바울은 성령의 은사로 표현하고 있잖아요. 성령의 은사는 지식의 말씀, 지혜의 말씀, 예언의 말씀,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9가지 은사. 그리고 제일 마지막에는 영분별의 은사. <clears throat> 이게 진짜인가 가짜인가? 어렸을 때 압니까? 그러니까 어렸을 때 이제 어린아이 그 유괴범이라고 해요. 납치 유괴범들. 어린아이 때 강제로 모르니까 1살, 2살, 3살 때까지 압니까? 모르지요. 그러나 3살 지나서 4살, 5살, 6살 되면 <clears throat> 그때는 안단 말이에요. 그 전에 납치한다, 유기한다. 그런 일들이 얼마나 많아요. 그러니까 내가 갓난 아기들로서 순수한 말씀에 젖어 사모하고 먹고 자라나면 분별이 되죠. 항상 말씀드리냐, 하나님의 아들이 모델이시다. 나사렛이란 동네에서 30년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열심히 성장한 후에 <clears throat> 요단강가에서 육신 입고 오셨으니까 성령 받아 완성되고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사역을 감당하셨다. 이게 성경의 핵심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육신 입고 오신 것을 기준으로 해서 기원 전이냐 기원 후냐 그러잖아요. 그 성경은 기원 전을 구약이다. 기원 후를 신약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다 계획하신 거니까 하나님 아버지의 계획하심을 누가 그걸 거역하겠습니까? 그런데 이런 속에 살면서도 자신이 누군지를 모른다는 거예요. 이게 안타깝지요. 그러나 사명이 다 달라요. 구약의 선지자들도 시대마다 사명이 다 다르잖아요. 다니엘서도 다니엘서를 기록했지만은 다니엘이 사역은 어디까지냐? 70년 동안이에요.
느부갓네살 왕에 끌려갔을 때 소년 다니엘 때 벌써 70년이 지났으니까 고령, 60년 고령 아닙니까? 다니엘서 12장으로 끝나잖아요. 그게 다니엘 선지자의 사명이란 말이에요. 그렇다고 다니엘이 페르시아 때 예루살렘으로 입성했는데 다니엘의 사명이 뭐 드러납니까? 아니거든요. 선지자들도 마찬가지예요. 에스겔도 <clears throat> 에스겔이 선지자가 사역할 그 기간, 또 이사야 선지자도 이사야 선지자가 사역할 기간, 이사야 선지자는 웃시야 왕 때부터 히스기야 왕 때까지 4대 동안 사역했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마다 고유한 하나님 아버지께서 쓰시는 사명은 다르니까 남 흉내내려고 하지 말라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내가 중요하잖아요. 내가 직접 하나님 말씀을 읽고 이 말씀이 뭔가 내 자신이 깨달아야 된다는 거예요. 남들이 이러쿵저러쿵 한다고 해서 <clears throat> 나중에 그 말을 듣고 잘못 갔다가 변명할 수가 없어요. 왜 그러냐? 하나님 아버지께서 내가 언제 피조물 말 들으라고 그랬느냐? 하나님이 책망하시잖아요. 피조물의 말 듣지 말라는 얘기예요. <clears throat> 성령 받은 5가지 은사 가진 사람, 하늘에 가짜가 많으니까 <clears throat> 조심하라는 거예요. 사도 요한이 설명하잖아요. 세상에 속한 자와 하늘에 속한 자가 나눠진다. 그러면 세상에 속한 자는 누구냐? 세상에 속한 자는 세상에 관한 말을 하느니라. 그러잖아요. 세상에 관한 말. 그런데 하늘에 속한 자는 하늘에 속한 말을 하는, 하늘에 관한 말을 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세상에 속한 말을 하지 않으시잖아요. 하늘에 관한 영원한 생명, 속지 말란 말이에요. 교묘하게 하늘 아래서 이러쿵저러쿵 해가지고 아버지 집에 간다. 그건 기독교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이 열어놓으신 길은 한 가지밖에 없어요. 한 가지 길. 사도 바울이 설명하잖아요. 창조주 하나님도 한 분이시고 하나님의 아들도 한 분이시고 하나님 말씀도 하나다. 성령도 한 분이시다. 얼마나 확실하게 설명해 줘요. 성경에 나타난 하나님은 한 분 하나님이란 말이에요. 하나님 집도 하나예요. 천국도 하나지. 뭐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해도 속지 말라니. 하늘은 하나님의 보좌고 땅은 그분의 발판이라, 발등상이다. 그럼 내가 믿어야 될 거 아닙니까? 하늘이 어디까지인가? 하늘 아래 지식으로는 알 수가 없어요. 왜? 하늘 아래 지식은 육신에 속한 거야. 표면적인 사람에게 속한 거라고요. 근데 어떻게 하나님의 보좌를 알겠습니까? 모르지요. 땅에 속한 것도 제대로 몰라요. 그래서 <clears throat> 철학과 과학이라는 것에 속지 마라. 어린 자녀들아, 속지 마라. 사도들이 계속해서 선포하신 말씀이 그거예요. 세상에 관한 사람은 세상에 관한 말을 하면 세상에 그들의 말을 듣는다는 거예요. 이 세상에 속한 사람이 누구입니까? 그런 거 있잖아요. 하늘 아래 점쟁이, 뭐 무당, 얼마나 많아요. 그런 사람들이 얘기하는 게 뭡니까? 조상 대대로 내려오는 악신을, 저주를 물리쳐준다. 구태해야 된다. 무슨 귀신이 붙었다. 무엇이 붙었다. 얼마나. 그러니까 두려운 거예요. 그건 그 사람 일이에요. 어차피 생명책에 그 이름이 기록이 안 된 사람은 <clears throat> 계시록 20장에 기록됐잖아요. 누구든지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지 않은 사람은 불못에 던지워지더라. 미래 완료형이잖아요. 그런 사람 탓할 필요가 없어요. 그 사람은 그렇게 해서 먹고 사니까. 또 하나님 이름 파는 사람도 얼마나 많습니까?
유대인들의 바리새인들이나 사두개인들이나 서기관들이나 율법사나 교법사나 이런 사람들 하나님 이름 안 팝니까? 다 이름 파지. 그러니까 내가 직접 하나님 말씀 읽지 않으면 내가 정도에서 벗어났나? 벗어나지 않고 옳은 길을 가고 있나? 하나님의 아들이 분명히 선포하시잖아요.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사람들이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 집 올 자가 아무도 없다. 분명히 선포하셨는데 자꾸 다른 길을 가려고 그래요. 미혹되니까. 어렸을 때야 미혹되지요. 그러니까 순수하게 말씀의 젖을 먹고 성장해야 된다. 사도 베드로가 선포하잖아요. 사도 베드로가 뭐 선포하고 싶어 했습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베드로에게 말씀하신 거예요. 왜 하나님의 아들은 가셔야 되니까. 베드로야, 예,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예, 내가 주님 사랑합니다. 그러면 내 어린 양을 먹이라. 주님의 어린 양이 누군지를 올바로 알아야지요. <clears throat> 내 어린 양을 먹이라. 두 번째는 베드로야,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예, 내가 주님 사랑하는 줄 주님이 아시지 않습니까? 그러면 내 양을 치라. 꼴을 먹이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양 치는 소년 그러잖아요. 꼴을 먹인다는 얘기예요. 꼴을 먹여라. 꼴을 먹은 양은 되새김질해야지. 묵상하고 되새김질하고 베레아 사람들처럼 날마다 하나님 말씀을 읽으며 되새김질하는 거지. 세 번째 물으시잖아요. 베드로야, 네가 나 사랑하느냐? 한 번도 아니고 두 번도 아니고 세 번째 물으시니까 내가 주님 사랑하는 줄 주님 아시지 않습니까? 내 양을 먹이라. 끝까지 완성될 때까지 끝까지 내 양을 먹이라. 그게 다윗이 말한 궁창의 확실한 증인 다리라니. 하나님의 아들이 선포하시잖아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 왜? 두려우니까. 자기 선생이 어떻게 비참하게 갈보리산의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셨나를 목격했잖아요. 그런데도 주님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 왜? 예루살렘은 거룩한 곳이다. 예루살렘 떠나지 말라 명령이잖아요.
아무리 두려움이 있고 아무리 핍박이 있고 박해가 있더라도 명령이 우선이라는 얘기예요. 그래 끝까지 오순절날까지 기다린 120명은 성령이 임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성령이 임하시면 권능을 받는다. 권능이란 말은 하나님의 아버지의 아들로서의 권세, 하나님의 아버지의 아들로서의 능력, 그게 권능이란 말이에요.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명령이 있어요. 성령 받아서 완성 안 되면 하나님의 아버지의 아들이 세상에 보내신 목적을 온전히 이룰 수 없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끝까지 사역을 감당한다. 성경 기록됐어요. 하나님의 아들을 뭐라고 사도 바울은 설명했느냐? 성령 받고 나니까 그게 보이는 거예요. 유대교를 개혁하셨다. 그게 기독교란 말이에요. AD 30년에 시작된 개혁은 <clears throat> 언제 끝났습니까? AD 70년에 끝났잖아요. 유대교가 다시 말하면 유대 나라가 완전히 없어졌어. 그 AD 70년에 유대 나라가 망한 것은 역사적인 사실이잖아요. 그 부인하겠습니까? 유대교가 없어졌잖아요. 개혁이 마무리가 된 거예요. 사마리아와 그 다음에 뭐예요? 땅 끝까지 이제 복음이 증거된다는 거예요. 약 얼마 동안? 한 1900년 동안. 그러니까 땅 끝까지 복음이 증거된다는 말은 <clears throat> 이방인들에게 복음이 증거된다는 얘기. 그렇잖아요. 하나님의 창조의 계획을 내가 올바로 알란 말이에요. 그 안에 내가 받은 사명이 뭔가? 1948년 이제 개혁이 <clears throat> 마무리가 됐다. <clears throat> 끝났다. AD 70년에 시작된 것이 이제 1948년 5월 14일에 끝났어. 그러니까 예루살렘은 이방인의 때가 차기까지, 이방인의 수가 차기까지 이방인들의 짓밟힌다. 짓밟혔잖아요. 흔적도 없이 없어졌잖아요. 얼마나 정확히 설명합니까? 그 성령 받으려 깨달아요. 그러면 이제 <clears throat> 예루살렘이 회복되면 그 다음 누가 오세요? 하나님의 아들이 재림하신다는 거예요. 그 증거를 깨달으라는 거예요. 바리새인들에게, 사두개인들에게 주님이 책망하시잖아요. 하늘의 천기를 볼 줄 알면서 어떻게 이 세대에 천기를 알지 못하느냐. 그걸 가리켜서 독사의 세대라 그랬죠. 뱀의 세대라. 그러니까 내가 <clears throat> 이 시대에 해야 될 일이 뭔가, 그 답이 나오지 않습니까? 다른 사람에 대해서 이러고 저러고 이러쿵저러고 말할 시간이 없어요. 내게 주신 사명, 궁창의 확실한 증인 달같이. 늘 말씀드리잖아요. 달은 밤에 비추는 것이다. 낮에 달이 없나요? 있지요. 그건 낮에는 달이 빛을 못 내는 거예요. 밤 같은 세상에서 달로서의 증인으로서의 사명을 감당하는 것은 동이 트면 끝나는 거예요. 하나님 아들이 재림하시면 증인들의 사역은 끝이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방인들의 때가 언제냐? 약 1900년 동안 그 기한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성령을 받고 성경 읽으면 깨닫지요. 내가 하나님의 아들로서 세상을 어떻게 살아가야 되나. 사도들은 한결같이 전부 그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하나님의 아들로서 세상을 살아가는데 고난과 고통과 궁핍과 핍박이 끊임없이 몰려오니까 그것은 뭐 때문에? 육신 때문에. 표면적인 것 때문에 오니까 그거 걱정하지 말아라. 장차 하나님의 아들이 받을 영광, 그거에 비교하면 소위 말하면 뭐 억만분의 일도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럼 내 영광이 얼마나 엄청납니까? 영생이잖아요, 영생.
하늘의 어떤 피조물도 받을 수 없는 영생, 영원한 생명, 거기에 상급까지도 약속해 놨잖아요. 그걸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올바로 깨달아야 된다 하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가 달로 시기들을 정하셨으며 태양은 자기 지는 것을 아는도다. 그가 달로 시기를 정했다. 세상이 자연 만물이 그냥 돌아가는 것 같아도 그게 아니에요. 설명하잖아요. 달로 시기를 정했단 말은 달을 통해서 세상이 움직인다는 거예요. 달은 발광체가 아니다. 늘 말씀드리잖아요. 해로부터 빛을 받아서 에너지를 받아서 <clears throat> 반사하는 게 달이에요. 그러니까 세상은 아무리 누가 정치를 하든 누가 뭐 부자가 되든 뭐 하든 그 사람들에 의해서 돌아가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거룩하신 사랑의 생명호흡이 들어간 그 사람을 통해서 세상이 움직이는 것이 보여야 되지. 그러니까 아브라함 때부터 잘 보란 말이에요. 믿음의 조상이란 아브라함 때부터 아브라함의 후손들이 어떻게 어떻게 지나왔나. 그게 무슨 말인가. 그 내가 또 읽고 또 읽어보고 되새김질하고 묵상하고 또 읽어보고 하나님 말씀은 그런가 하여 내가 날마다 상고하면 성령 받은 사람 눈이 뜨이죠. 보인단 말이에요. 태양은 자기의 지는 것을 아는도다. 사도 요한이 설명하잖아요. 참빛이 자기 백성에게 왔는데 자기 백성이 받아들이지 않는다. 왜 그래? 그 안에 거룩한 하나님의 속성이 들어오지 않았어. 겉으로만 이름만 아브라함의 후손이고 이삭의 후손이고 야곱의 후손이지 자연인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그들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아들이 선택하잖아요. 사도들, 제자들은 선택하잖아요. 그들은 다 누구냐? 그들의 정체성을 밝히자. 하나님의 아들이. 그들은 다 생명책에 그 이름이 기록된 자들이다. 2000년 전에만 그런 게 아니고 지금도 똑같아.
1900년 동안 생명의 책에 기록된 지구촌에 있는 언어와 민족과 백성과 족속 가운데서 예수 십자가 보혈로 죄사함 받을 사람은 죄사함 받아서 뭘로? 왕과 제사장 삼으신다. 약속하셨잖아요. 그러니까 바뀔 수가 없는 거예요. 내가 천둥소리를 들어야 되지. 천둥소리를 통해서 사울아 사울아 부르시는 것처럼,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르시는 것처럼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이 가장 복된 길입니다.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보라, 내 영을 부어서 내 말들을 알게 하리라. 약속하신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길 바랍니다.